안녕하십니까? 딴스일보 신경식
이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탱고 아이덴티티 4편입니다. 이번 4편 주제는 워크인데요. 첫 번째 편에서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약간의 시연도 보여드렸고 했던 것 같은데, 이번엔 좀 더 자세하게 탱고 워크는 이렇게 다릅니다를 최대한 보여드리려고 노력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왈츠하고 비교해 드리는 게 이제 아마 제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가 제일 쉬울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지혜 선생님하고 일단 간단하게 우리가 1편에서도 보여드렸지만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왈츠는 앉음과 동시에 제 몸이 이렇게 발과 같이 이동하는 게 보일 겁니다. 3, 1. 그죠? 근데 탱고는 우리가 이미 앉아져 있잖아요. 앉아져 있고 이 상태에서 발이 가고 이동하고, 발이 가고 이동하고, 발 가고 이동, 발 가고 이동. 약간 끊어진 듯한 이런 형태를 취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의 가장 큰 차이점은 탱고는 센터 밸런스를 굉장히 엄격하게 지켜서 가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면 이렇게 센터 이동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 탱고, 요 워킹의 가장 근본적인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왈츠하고 비교해 드리면서 이제 첫 번째 근본적인 차이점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저는 이제 항상 그 말을 옛날에 선생님들한테 배울 때 많이 들었었는데, 두 무릎이 네 가슴보다 앞에 있어라. 항상 들었던 말이거든요. 혹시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네.
혹시 누가?
신경식 선생님이라는 훌륭한 선생님한테 들었습니다.
네, 좀 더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누구요?
신경식 선생님이요.
부끄러운가 봐요. <laughs> 얼굴 왜 이렇게 빨개지세요? <laughs> 두 무릎이 몸보다 앞에 있다라는 거는 어찌 보면 당연한 얘기거든요. 왜냐하면 저번 편에 우리가 탱고 밸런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탱고는 센터 또는 힐 밸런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지금 이거 잘 지혜쌤 안 보이겠어요. 근데 제가 보여드리면 두 무릎이 이미 내가 설 때 몸보다 앞에 있습니다. 그러면 뭐 단순하게 표현하면 춤추는 내내 이렇게 쳐라 이거거든요. 근데 왜 그러면 이게 그 말이 나오냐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요걸로 이렇게 움직이는 걸 한번 예를 들어봐 드리면, 혹시 현대자동차에서 나온 그 로봇 영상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유튜브나 이런 데서?
네, 본 것 같아요.
로봇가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거?
네네.
그 영상을 제가 밑에 이제 한쪽에 좀 잠깐 깔아 드릴 텐데요. 그 영상을 보시면 그 로봇은 되게 이상하게 걸어갑니다. 왜일까요? <laughs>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몸을 움직이지 않고 걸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형태의 모양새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왜 몸을 못 쓰게 만들었을까요? 기술은 계속 발전하는데. 그러니까 몸을 쓰면 뭐 넘어지거나 굉장히 불안정해지기 때문에 일단 몸은 꼿꼿이 세워놓고 하체만 이용해서 걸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탱고도 그 로봇처럼 걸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잠깐 흉내를 내보면, 제가 힐에서 이렇게 서서 이 무릎만 걸어가서 가고 다리만 이용해서 이렇게 오는 거죠. 제가 흉내가 잘 됐는지 모르겠는데 괜찮았나요?
완전 로봇 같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처음 칭찬인 것 같아요, 지혜쌤 저한테 하는. 그래서 그 로봇처럼 움직여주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혜쌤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발이 가서 걸어가고 발이 와서 뒤로 가고, 이렇게 제가 지금 보여드렸는데, 그러면 나도 저렇게 한다고 한다 이렇게 하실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보통은 이렇게 됩니다. 첫 발은 잘 가는데요, 두 번째 발에 이렇게 몸이 앞으로 쏠려지거나 또는 뒤로 갈 때 뒤로 도망가지는 형태가 나올 거예요. 지혜쌤, 혹시 제가 이렇게 두 번째 이렇게 들어가면 앞에 거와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점이 느껴져요?
굉장히 제 공간으로 밀고 들어오는 위협적인 느낌?
위협적인?
네.
아, 막 덮친다 나를 막 이렇게. <laughs> 키도 크고 막 이러니까. 아, 예. 그러니까 보통 여성분들은 막 몸으로 밀고 오니까 뭐 뒤로 빠져주려고 노력은 하지만 또 그러기도 쉽지 않아요. 왜냐면 손을 또 잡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냥 눌리기만 하는 그런 느낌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로봇처럼 두 무릎을 계속 앞에 나와 있죠? 발을 계속 갖고 와서 두 무릎이 앞에 있게 만들어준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탱고 특징 세 번째입니다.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발의 모양입니다. 발의 모양이 왈츠랑 비교해 봐드리면 완전히 다른 걸 확실히 볼 수 있을 텐데요. 왈츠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PP에서 이렇게 해서 내가 카메라 쪽으로 간다. 그러면 발가락의 방향이 웬만하면 가는 곳을 가리켜야 돼요. 그 이유는 발가락 방향 쪽으로 우리 관절은 구부러지게 돼 있기 때문에 높이 떴다가 확 떨어지면서 가기 때문에 관절을 보호하려면 그 방향으로 이렇게 봐야겠죠. 예전에 저도 루카란 선생이 계속 발 틀어라, 발 틀어라 이렇게 얘기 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왈츠 할 때. 근데 탱고는 왈츠랑 좀 다른 게 stepping 할 때 발가락 방향이 안을 향해 있습니다. 두 번째 발도 다 이런 식으로 안으로 딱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아까 왈츠에서는 무릎과 발목을 구부러뜨리면서 부드러운 매끄러운 동작을 만들어내는데, 탱고에서는 그 무릎과 발목 구부리는 거를 좀 한정 지어 가지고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죠? 이렇게 구부림의 양이 좀 작다고 표현해야 되나? 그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안 구부러진다고 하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렇게 적다, 탱고는 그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정면에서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비켜주시면, 왈츠에서 내가 natural turn을 간다고 치면 발가락 방향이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갈 거거든요. 근데 탱고 two walk은 똑바로 걸어가지 않습니다. 틀어져 있고 새끼발가락에서 엄지발가락 쪽으로, 엄지발가락에서 새끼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워크을 한다고 해도 이렇게 틀어져서 가거든요. 그 이유는 이 탱고 캐릭터를 잘 살리기 위해서 그렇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탱고를 만약에 워크을 이렇게 똑바로 걸어간 거랑 틀어서 이렇게 걸어간 거랑 아마 다른 느낌이 전달될 거예요, 화면으로도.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탱고 캐릭터에 맞춰서 발은 똑바로 놓지 않고 틀어서 놓는다. 그리고 탱고에서는 비비는 동작도 잘 없습니다. 물론 swivel이라는 스텝은 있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왈츠 natural turn 치면 이렇게 발이 비벼지면서 돌아가는 이런 동작이 없어요. 그냥 stepping 놓고 턴하고 모으고, 그리고 도장 찍듯이 땅, 땅 이렇게 찍죠. 이렇게. 요게 이제 세 번째 발의 모양이 전혀 다르다는 거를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제 네 번째 마지막 특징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걸을 때 발을 들어서 이제 걸어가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많은 동호인 분들이 요 특징을 또 잘 못하세요. 그러니까 많이 마루를 끌고 다니시거든요. 이렇게 스케이팅 타듯이 이렇게 다니세요. 근데 그러면은 그 소리부터 다릅니다. 단체반이나 이런 데서 해보면 다리를 막 끌고 다니면 삭삭삭 소리가 나요. 마루를 스치는 소리가. 근데 또 잘하는 클래스에 가면 막 따닥딱 쿵 딱딱 이런 소리가 막 나거든요. 탱고 할 때는. 그러니까 정답은 그런 두 번째 소리가 나야 되는 거죠. 꽝꽝 하는 소리가, 슥슥 소리가 아니고, 왜냐면 들어서 옮기니까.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이 많이 들어서 옮기세요 해서 프롬나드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이 발은 잘 들어서 옮기세요. 근데 가지고 오는 발을 끌고 와요. 끌고 와서 여기서 다시 듭니다. 근데 요게 아니고 반드시 첫 발 들어서 옮기고 두 번째 발도 여기서부터 이미 들어서 갖고 오고 세 번째 발도 들어서 갖고 오고 들어서 갖고 오는 거예요. 근데 간혹 이럴 수는 있습니다. 내가 다리를 모으는 스텝에서 내가 느낌 내기 위해서 끌었다가 모으기도 하고 요럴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워크를 할 때는 들고 바로 들어서 들고 들고 이렇게 걸어가셔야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아, 그건 알고 있어. 다리를 들어. 그래서 첫 발은 드는데 두 번째는 끌고 와서 두 번째 든다, 가서 들려고 한다거나 이런 형태가 나오니까 또 끄는 동안 어떻게 되겠어요? 몸은 날아가고 또 이제 아까 우리 두 번째 특징이었나요? 거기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막 몸이 쏟아지면서 가는 로봇처럼 가야 되는데 그런 형태가 생기니까 다리를 들어서 가야 됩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제가 가볼게요. 내가 마루를 이렇게 쳐서 지나가는 거랑 발을 들어서 카메라 쪽으로 이렇게 걸어가는 거랑 아마 풍겨지는 느낌이 전혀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처럼 그래서 탱고의 캐릭터를 살리기 위해서 발도 틀어서 놓고 웬만하면 sweep을 하지 않고 거기다 또 들어서 계속 쾅, 쾅 찍듯이 이렇게 걸어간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네 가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아주 빨리 정리 한번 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센터 밸런스였죠. 센터 밸런스가 지키면서 가야 된다. 센터 밸런스를 지키면서 가야 된다. 두 번째는 두 무릎은 항상 내 몸보다 앞에 있다. 로봇처럼 걸어라. 쉽게 말씀드리면. 세 번째는 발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다르다. 왈츠라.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발을 들어서 옮겨라. 처음부터 들어라. 끌다가 들지 말고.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지혜쌤 괜찮았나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아, 예. 오늘 Tango Identity 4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